비 오는 날 블박차 가다가 어떤 비가 많이 오네요. 자, 중앙분리 펜스까지 있습니다. 저 앞에는 블박차 녹색 신호입니다. 잘 가고 있는데 앞에 맞은편에 차량들이 있고요. 어, 차량 불빛 때문에 더 잘 안 보이는데 여기에 사람이 튀어나오면 이거 피할 수 있습니까? 이야, 안 보였어. 안 보였어. 안 보이죠. 안 보였어. 예. 맞은편에 차량 불빛 때문에 안 보이죠. 그런데 이거를 경찰은요, 이거를, 아이고. 네, 사고 며칠 후 경찰서로 출석하라고 그럽니다. 아, 치매가 있으신 노인분이시래요. 전치 십 주인데 중상해는 아니랍니다. 만약에 중상이면은 내가 합의 안 하고 나 재판 받겠다. 나, 나, 나 무죄 받겠다. 또는 검찰에서 무혐의 받겠다. 그럴 수 있는데 중상이 아니면은 그럼 종합보험 처리 끝납니다. 종합보험 처리 끝나고 그리고 당신은 안전운전 의무 위반이야. 벌점 범칙금 받아. 삼 주 이상이니까 안전운전 의무 위반 사만 원 범칙금, 그 다음에 벌점 십 점, 거기다가 삼 주 이상이 십오 점, 그래서 사만 원 플러스 이십오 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경찰서 사고 자체는 공소권 없음이고 불송치고 그리고 범칙금 사만 원 부과하겠다 그럽니다. 즉결 보내달라고 그랬습니다. 어제 즉결 받고 왔는데요. 판사께서 블랙박스 영상을 봤대요. 아, 이 판사는 봐주셨네요. 비 오는 저녁에 어두운 옷을 입고 무단횡단 사람 발견하기 어렵다. 그래서 블랙박스에 찍힌 영상과 내 눈에 보인 블랙박스 보이죠? 내 눈에는 안 보였다. 하지만 판사가 어렵대요. 아, 이거 즉결심판에서 다루기 어렵네요. 네, 기각. 이제 정식재판 가야 될까요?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각했으면 이제 기록이 검찰로 넘어, 경찰로 넘어가고요. 경찰이 불러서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이제 입, 입건을 합니다. 입건해서 검찰로 보내요. 검사가 무혐의 하든지 아니면 검사가 약식 기소하든지, 약식 기소하면은 법원에서 약식명령 기계적으로 옵니다. 거기에 정식재판 청구해야 되든지 해야 될 텐데요. 이거, 아, 검찰청에서 처분 결과 연락을 받았습니다. 아, 삼 개월 만에 혐의 없음. 예, 삼 개월 만에 혐의 없음. 당연히 혐의, 혐의, 혐의 없음이죠. 너무 홀가분해서 문자 남깁니다. 변호사님 덕분에, 예, 변호사님 덕분에 무죄 받았습니다. 아, 변호사님이 즉결 가서 내 다투라고 안 하셨으면 저 그냥 사만 원 내고 끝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보험료도 할증 내고 다, 다 됐을 거예요. 이제, 예, 혐의 없으니까 보험료 할증도 없죠. 네, 벌점도 없어지죠. 예, 아무것도 없어지는 거죠. 이거 차대 사람 사고 많은 사람 이유만으로 어, 저는 변호사님께 질문하지 않았으면 저는 그냥 끝낼 수밖에 없었겠죠. 경찰이 그렇다고 그러면 차대 사람은 무조건 차가 잘못이에요. 아, 예, 그런가요? 아, 차가 세잖아요. 아, 그런가요? 예. 즉결 심판도 모른 채 그냥 끝났을 뻔했습니다. 그리고 교통사고 낸 것에 사람이 십수 진다는데, 아, 당신 어, 처벌 안 하고 불, 저, 불송치야 공소권 없어. 아유, 그나마 고맙습니다라고 할 뻔했습니다. 예. 그렇죠. 무혐의죠, 무혐의, 무혐의.
혐의 없음, 무혐의, 무혐의, 무혐의. 빗길에 운전하던 중 무단횡단 피해자를 들이받은 사실이 인정된다. 그런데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 빨간불 아니냐. 거기서 빨간불에 사람이 뛰어오는 걸 어떻게 예상할 수 있느냐. 신호를 지켜서 정상 속도로 운전하고 있었는데, 아이 근데 갑자기 예, 갑자기 튀어나오면, 근데 거기 횡단보도라고? 횡단보도에 서야, 서야 된다고? 그거는, 그거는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일 때지. 또는 신호도 없는 횡단보도일 때지. 빨간불에 튀어나오는 걸 어떻게 피하란 말이냐. 내가 뭘 잘못했느냐. 너무나 상식적인 무혐의 아닙니까? 너무나 상식적인. 이런 무혐의 결정문 또는 즉결심판에서 판사가 무죄를 했었, 무죄를 했었으면 이제 그럼 더 간단했을 텐데. 아, 경찰은 차 대 사람 사고라는 이유로 무조건 대고 차가 잘못이라는, 언제까지 그렇게 될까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오늘 칠월 십일일입니다. 앞으로 한, 한 삼 년 지나면 바뀔까요? 아니면 오 년 지나야 될까요?